해줄 마법 같은 노래 내가 불러줄게.
그러면 그냥 멈춰. 그러고 다시 피아노랑만 둘이서 다시 하면 되게
얼굴은 안 나와.
네, 멀리서 찍을 거예요.
왜 이렇게 가슴이 아프죠? 모든 걸 주고.
야, 내가 많은 사람이 될까?
이렇게 이렇게 해주세요.
피터팬 일 절이요. 네.
네, 네. 네. 준비하시고 쏘세요. It's like that. 리틀 싸이, 우리 황민호 형님께서 알려주신 춤입니다. 역시 리틀 싸이는 다르더라고요. 음. 음. 무대 올라가기 전에 체력 보충. 한 번 더, 그거 그거 한 번 더.
셋이부터 반대편.
어디요? 어디 계세요? Let's go, let's go. 아, let's go party, let's go party. 어, 조심 조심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잘생겼다 정동원, 무조개깔 정동원.
그 오늘 과일 너무 잘 먹었어요. 감사합니다. 지금 인사하고 바로 공연 보러 가시는 거죠?
네.
오늘 또 재밌게 해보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어머, 어떡해. 울지 마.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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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어떻게 눈코입이 다 했어.
어, 그 경연 때.
어, 어떻게 아세요 다?
아, 그때 당시에는 이제 팬들이 많지가 않았는데 와 계셔서 다 기억하고 있어요.
아.
오늘 공연 멋있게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나에게만 준비된 선물 같아.
제가 해드릴게요.
너 혀 되게 깨끗하다. 깜빡.
중간중간 계속 눌러드릴게요.
나 춤 진짜 잘 추는 거 보여줄까요? 하, 힘들다. 오늘도 무대를 장난감 갖고 놀듯이 갖고 놀도록 하겠습니다. 재밌게 즐기면서 편안한 마음으로 놀다 오겠습니다. 곰탕. 제가 무대에서 곰탕을 마시거든요. 기름진, 이 기름진 걸 먹으면 목이 잘 나오기 때문에. 이게, 이게 자꾸 이렇게 되니까 이게 떠요, 자꾸.
그죠, 그죠.
땀을 안 흘리면 되는데 내가.
제일 짧은 거.
이제 나, 나 좀 마음의 준비를 좀 하고 이제 가다듬어야 돼. 나 이거 초등학생 때 좀 했었어요.
끝났으면 모르죠 저거.
삼, 삼 분 가, 가, 나중에. <laughs> Let's go. 무대 위에. 자, let's go, let's go. 오케이. 항상 딱 이때 떨린단 말이지. 무대 올라가기 전에 막 어, 어떻게 어떻게 이 정도는 아닌데 이제 기대되면서 이제 너무 좋은 거죠. 딱 첫 곡 하기 전. 콩탕. 자,
동원군 백스테이지 대기하겠습니다.
제가 요즘 운동을 하고 있어서 프로틴, 프로틴 운동한다고 프로
동원아, 지금 인이어 나오는지 한번 확인해 볼래?
나와요. 화이팅!
파이팅!
릴렉스, 릴렉스.
삼십 초 전.
올라갑니다.
너무 보고 싶은데 너무 보고 싶은데 눈물로 하루를 보내요. 최고 같아서 그대를 기다리다. 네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가수 정동원입니다. 반갑습니다. 네, 서울 마지막 공연이라 그런지 오늘 텐션이 굉장히 좋네요. 자, 자, 처음부터 우리가 이 텐션으로 쭉 가야 되겠죠? 자, 그런 의미에서 함성과 박수! 크게! 감사합니다. 이렇게 크게 질러주시고 또 에너지를 마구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. 네. 여기 가서 물 먹으라고요? 아, 근데 뭐 물은 많이 먹을수록 좋으니까.
든든함이 오래오래. 포스트 에너지바 밸런스. Simply 에어러블 비너스.
흘렸어요. 먹을게요. 어, 화장실 가야 될 것 같아. 이제 물을 숨어서 먹어야 되겠어. <laughs> 자. 보일 듯 말 듯 가물거리는 안개 속에 쌓인 게 서로의 어깨를 한 번씩 툭 두드려줄까. 먼 날, 오래된 날, 우리 다시 만날 그날에 두루루루루 두루루 끝이 없는 밤에 그리움을 싣고 둥실둥실 걷고 속을 떠다니고 봐. 빗줄기 속에 추억이요.
나 무엇을 드려야 할지 엄마 내 눈앞에 나타나 왜 네가 자꾸 나타나 향기가 날 거예요. 이태리 명품이니까 내 차는 먼저 보냈어요. 아, 너무 심취를 했었네요. 아. 여러분이 또 귀여운 동원이도 좋아하잖아요. 그쵸? 자, 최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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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가 뭐라 해도 최고 최고 내 마음속에 최고. 아, 여러분 또 내 마음속 최고 하는데 이 구호까지 이렇게 맞춰오셨네요. 자, 누가 뭐라 해도 최고 최고 내 마음속에 최고. 와, 감사합니다. 살짝살짝 이제 인이어를 빼니까 들리는 거예요. 와 하면서 감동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첫 번째 사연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저는 왕자님과 같은 K 중삼 백현주입니다. 이걸 공칠? 공칠? 오랜만에 콘서트장에서 저랑 같은 나이의 친구를 찾았습니다. 박수 부탁드립니다. 또 이제 저랑 동갑이고 또 트로트 가수를 꿈꾸고 있고 또 롤모델이 누구라고요? 선배로서 한마디 해줘야죠. 친구니까 제가 말을 편하게 하겠습니다. 현주야, 롤모델이 누구라고 했지? 이거 바뀌면 혼낼 거야! 감사합니다. 중일 된 우리 아들 친구에게 또 미안한 마음이 생기네요. 다 같이 미안 미안해 미안 미안해 너를 두고 여기 떠나려니 미안해. 다 같이 너를 두고 여기 떠나려니 미안해. 감사합니다. 네. 아, 벌써 시간이 벌써 공연은 끝을 향해서 가고 있습니다. 오늘은 서울에서 이렇게 여러분을 만나고 있는데요. 처음 전국 투어 콘서트 소식을 들었을 때 정말 어, 기대되기도 하고 처음 해보는 거라서 좀 떨리기도 하고 내가 이렇게 투어를 하면서 이걸 혼자서 다 해낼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을 했는데 정말 지금 이렇게 여러분이 함성, 박수 저에게 이렇게 주시는 것처럼 어딜 가나 어느 지역에서든 이렇게 응원해 주시고 항상 예뻐해 주셔서 지금 이렇게 공연을 잘 할 수 있었지 않았나 싶습니다. 제가 또 한 번 성장하게 된 것 같은데요. 여러분 덕분인 것 같아서 너무 감사드리고 남은 공연도 정말 좋은 컨디션으로 여러분과 즐거운 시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정말 이렇게 큰 소리로 응원해 주시고 저랑 같이 즐겁고 멋진 무대를 만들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. 여러분도 오늘 이 에너지로 우리 다음에 만날 때까지 건강하고 행복하게 즐겁게 잘 지내셨으면 좋겠습니다. 아, 와, 후련하다. 동화 콘서트의 서울 지역 공연을 이렇게 끝내게 됐는데요. 이제 이 주 동안 쉴 틈이 있으니까 또 쉬면서 이 체력을 보충하면서 대구 콘서트 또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